그거 글쎄요, 관계 누구든지 그 자기 마음속에 원하는 것이 있을 거라. 관극을 할 때 무대를 보면서 거기서 나는 무엇을 느꼈다, 나는 무엇을 느끼고 싶다, 그것이 중요하니까 그것을 찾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찾았으면 행복한 것이죠. 그러니까 각자가 다 다를 거라. 근데 무대는, 내가 생각하는 무대는 삼라만상이 다 들어있는 작은 우주라고 생각을 하니까 관객은 나름대로의 그 우주에서, 그 속에서 자기의 바람을 찾는 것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바라는 것을 무대 위에는 분명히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